한국어 단어 조성 원리를 통한 한글 문해력 강좌 한자 공부의 왕도 183번째 시간인데요. 오늘도 우리는 9획에 해당하는 부수 하나를 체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날다 라는 의미의 비부인데요. 비부에 해당하는 대표적인 한자로는 자기 자신, 즉 날다 라는 의미의 비부가 되겠고요. 오늘 첫 번째 살펴볼 한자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미 이제 살펴본 한자인데 바람이라는 의미의 풍부가 있습니다. 풍부에 해당하는 대표적인 한자로는 자기 자신, 즉 바람이라는 의미의 풍자인데요. 이미 살펴본 바 있기 때문에 부수만 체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살펴볼 비자는 지금까지 살펴본 한자뿐만이 아니고 앞으로 살펴볼 한자를 포함해서 가장 쓰는데 좀 까다로운 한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순서를 잘 봐주시기 바라겠고요. 아주 특이하게 쓰는 케이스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해서 총 9획에 해당하는 한자가 되겠습니다. 쓰는 게 좀 까다롭기 때문에 좀 신경 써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날다 라는 의미의 비자가 되겠습니다. 비행기 그러면 하늘을 날르는 운송수단을 얘기하죠. 비상하다 그러면 날아오르다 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이제 비상하다 라는 말이 좀 확대돼서 현대 한국어에서는 무슨 물체가 날아오르는 것뿐만이 아니라 어떤 사업이라든지 뭐 일이 잘 되다, 이제 잘 되는 게 조금 수준 이상으로 잘 되다 그런 뜻이죠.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비약하다 라고 하는 것은 뛰어오르는 것이 날듯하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비약은 나는 것은 아니고 펄쩍 뛰었는데 그 뛰는 것이 어느 정도 높으냐면 날르는 것처럼 마치 날아오르는 것처럼 높이 뛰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비약하다는 실제 이렇게 뛰어오르다라는 의미로는 현대 안 쓰이고 어떤 일이 기대 이상 눈에 보이게 아주 크게 잘 되다 라는 의미로 쓰고 있습니다. 풍비박산이라고 하는 것은 바람에 날려서 산산이 흩어지다 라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먼지가 센 바람을 만나면 공중에 날렸다가 산산이 흩어지죠. 그런 뜻을 가지고 있죠. 근데 역시 이 풍비박산도 원래 이런 뜻은 현대 한국어에서는 안 쓰이고 어떤 일이 완전히 깨지다 그런 뜻으로 쓰고 있습니다. 혼비백산이라고 하는 것은 혼이 날라서 백방으로 흩어지다 라는 뜻입니다. 역시 이 부분도 현대 한국어에서는 그런 뜻으로는 안 쓰이고요. 무엇인가에 깜짝 놀래가지고 기절할 지경이다 라는 뜻입니다. 비화하다 라고 하는 것은 초속 20-30m의 강풍이 부는데 산불이 일어났을 때 보면 불꽃이 날라서 저쪽으로 넘어가죠. 하면서 걷잡을 수 없이 화재가 확대되죠. 그것처럼 불꽃이 날아오르다, 날아올라서 엉뚱한 방향에 불이 번져가다 라는 뜻으로 어떤 나쁜 일이 연쇄해서 다른 일을 침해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산불이 비화하다라는 말을 막 흔하게 쓰진 않지만 쓸 수는 있어요. 그러나 현대 한국어에서는 그런 말보다는 어떤 사건이 이제 안 좋은 사건이죠. 사건이 일어났는데 그것이 연쇄적으로 관련된 자들을 쭉 훑고 지나가면서 일이 번져나가 크게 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말이라고 하는 것은 물방울이 튀기는 것 또는 공중에 날아오르는 물방울이란 뜻입니다. 예를 들자면 최근 한 3년간 전 세계를 강타했던 COVID-19 같은 경우 비말, 즉 침이나 재채기, 콧물 이런 것들이 공중에 떠다니면서 감염을 시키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죠. 비산먼지라고 하는 것은 공중에 떠다니는 먼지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제 공해 방지를 위해서 공사를 한다든지 또는 건물을 철거한다든지 할 때는 이 비산먼지가 나지 않도록 조치를 취해야 되죠. 비거리라는 것은 공이 날아간 거리라는 뜻입니다. 원래는 날아간 거리란 뜻이죠. 그러나 이제 실제로는 공이 날아간 거리를 얘기하죠. 예를 들어서 야구나 또는 골프나 이런 데에서 타자나 또는 골퍼가 공을 친 시점부터 그 공이 날아가서 떨어진 지점까지를 우리가 캐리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공이 떨어진 지점에서 또 띠그르르 굴르거나 또 튀겨서 도약할 수 있죠. 해서 그 끝나는 지점, 머무는 지점까지를 비거리라고 얘기를 하죠. 야간 비행이라고 하는 것은 해가 진 뒤에 그 이튿날 해가 지기 전까지의 타임에 비행을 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야간 비행은 야간에 이착륙을 모두 하는 비행일 수도 있고 또 낮에 이륙한 뒤에 야간 동안 쭉 비행한 뒤 또 그 이튿날 낮에 착륙할 수도 있죠. 그럴 때에 어쨌든 야간에 하늘을 나는 상태가 되면 야간 비행, 그 부분을 야간 비행이라고 얘기를 한다. 두 번째 살펴볼 한자로는 가자가 되겠는데요. 가하다 라는 의미의 가자가 되겠습니다. 가하다라는 말은 크게 두 가지 의미로 쓰이는데 하나는 옳다 라는 말이고 하나는 할 수 있다 라는 의미로 쓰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해서 총 5획에 해당하는 한자가 되겠습니다. 가하다 라는 의미의 가자가 되겠습니다.
가하다라는 말은 가능하다라는 말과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무슨 일을 할 수 있다 그런 뜻이고, 불가하다라는 말은 불가능하다라는 말과 같은 말이죠. 무슨 일을 할 수 없다. 불가피하다라는 것은 이게 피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가, 피가 아니고 불가피니까 피할 수 없다라는 거죠. 반드시 해야 된다라는 뜻입니다. 허가하다라고 하는 것은 원래는 있었던 일인데 여러 가지 사회적 문제 또는 복잡한 사유로 인해서 전면 금지를 해놓고 특정한 조건에 이르렀을 때 할 수 있도록 풀어주는 것을 얘기합니다. 인가하다라고 하는 것은 기존 사회에는 없었던 어떤 일이 만들어져서 일을 추진하려고 할 때 그거를 승인하는 행위를 얘기합니다. 재가하다라고 하는 것은 할 수 있도록 하다 라는 얘기인데, 이 재가하다는 허가나 인가와 이제 약간의 차이가 있는 거는 내부적으로 결제 과정을 거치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소성은 가짜를 빼고 그냥 소성해도 똑같은 말입니다. 외부에서 압력을 가한 뒤에 그 압력을 놓았을 때, 더 이상 압력을 가하지 않았을 때, 압력을 가했을 때 변화된 것이 도로 되돌아가지 않는 것을 얘기합니다. 탄성의 반대 말이 소성입니다. 가관이다 라고 하는 것은 원래는 가관이다가 정말로 볼만한 경치다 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실제 현대 한국어에서는 정말 볼만한 경치다라는 가관이다라는 원 뜻은 거의 안 쓰고 부정적으로 쓰입니다. 지멋대로 한 행동에 대해서 정말로 봐줄 수 없네 라는 말의 반대말로 가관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관이다는 원래 뜻의 정반대로 현재 쓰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통상적인 용어는 아니고 비꼬는 말이죠. 가시적이라고 하는 것은 눈에 보이게 하는 것을 얘기하는 건데요. 지금 이 영문 표기하고 이 가시적이라는 말이 잘못됐네요. 그러니까 이걸 바꿔주세요. 가시적으로 하지 말고 가시광선으로 바꿔주세요. 가시광선, visible ray라는 말로 바꿔주세요. 그럼 가시적이 적을 빼고 광선으로. 가시광선은 눈에 보이는 전자파, 헤르츠 대역을 얘기합니다. 가시광선의 좌측, 그건 우리가 이제 통상적으로 습관적으로 그리는 그림에서 좌측은 적외선이 되고 우측은 자외선 부분이 되죠. 가독성이라고 하는 것은 읽을 수 있는 정도를 얘기합니다. 예를 들어서 교통표지판은 시인성도 좋아야 되지만 가독성이 있어야죠. 왜 그러냐면은 멀리서 볼 수 있어야 되고 한눈에 딱 알아볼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마지막 세 번째 한자는 도자가 되겠는데요. 원래 이제 이 도는 규칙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런 의미뿐만이 아니고 어떤 측정 단위의 정도를 나타낼 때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해서 총 9획에 해당하는 한자가 되겠습니다. 규칙이라는 의미의 도자가 되겠습니다. 온도라고 하면 어떤 물체나 또는 공기의 따뜻한 정도를 얘기합니다. 섭씨와 화씨가 대표적인 온도의 측정 기준인데요. 섭씨는 물이 어는 시점을 0도로, 물이 끓는 시점을 100도로 놓고 균등 분할한 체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각도라고 하는 것은 두 선이 이루는 사이를 각도라고 얘기를 하고 이 크기를 각도라는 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각도는 수평을 180도로 그리고 원을 360도로 균등 분할한 크기로 측정하고 있습니다. 정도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일이나 또는 힘의 크기를 얘기하는데요. 이 말은 거기서 확대돼서 어떤 일의 한계점이라는 말로 쓰일 수도 있습니다. 흔하게 쓰진 않는데, 뭐 예를 들어서 정도가 있어야지 사람이 이라고 할 때 이 정도는 끝을 알아야지 라는 말을 대변하는 거죠. 태도라고 하는 것은 상대방을 만나거나 또는 어떤 일에 임하는 그 사람의 몸가짐이나 마음가짐을 얘기합니다. 그러나 통상 태도는 외관상 드러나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떤 행동을 취하는 상태를 나타내는 거죠. 결국은 속도라고 하는 것은 빠르기를 얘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위 시간당 이동한 거리를 속도라고 합니다. 연도라고 하는 것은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를 하나의 연도로 지칭합니다. 즉 시간의 흐름 중에서 달력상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의 기한을 나누어서 하나의 연도라고 표시합니다. 강도라고 하는 것은 어떤 타격이 얼마나 세냐라는 척도를 얘기하는 거고요. 제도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일에 대한 절차를 법 또는 관습적으로 정해진 시스템을 얘기합니다. 척도라고 하는 것은 어떤 측량 단위를 얘기합니다. 예를 들어서 거리를 재기 위해서는 미터, 밀리미터, 킬로미터 이런 것이 쓰이고, 무게를 재기 위해서는 그람, 킬로그램, 부피를 재기 위해서는 cc, 세제곱미터 이런 것들이 쓰이는 것을 얘기하죠. 즉 자의 크기를 얘기합니다. 도량이라고 하는 것은 마음 씀씀이의 넓음을 얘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통상 현자, 군자 또는 사회적 지도층에 있는 사람은 마음 씀씀이, 도량이 넓어야 된다라는 사회적 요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도 우리는 하나의 부수와 하나의 참조 부수, 그리고 세 개의 한자 및 각 한자에 대해서 현대 한국어에서 자주 쓰이고 있는 10개씩의 단어를 살펴보았는데요. 이것이 한국어 문해력 향상에 도움이 되고 특히 외국인으로서 한국어를 배우시는 분들한테 한국어 단어가 어떻게 조성되고 어떻게 활용되는지에 대한 폭넓은 이해를 전달할 수 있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우크라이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